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오늘 사십 명이요. 새벽 여섯 시부터 윤석열 관저 앞에 뛰쳐갔답니다. 관저 앞에 모였답니다. 아, 오늘 원래는 이제 당연히 체포영장 재집행이 될 거라고 많은 국민들도 예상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막기 위해서 국민의힘 국회의원 사십 명이 관저 앞으로 뛰쳐가가지고 본인들이 체포를 저지하겠다 라면서 새벽 여섯 시부터 뛰쳐갔다라고 합니다. 김기현, 박성민, 윤상현, 조배숙 등 응? 한남동 대통령 관저 앞에 모였다라고 하네요. 음? 자, 이게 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전 메트로 기사 제목도 콘크리트 보수의 보여주기, 윤 관저 찾은 국민의힘 의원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삼 일 방송에서 그런 얘기 했었어요. 윤석열이 일월 일일 보냈던 편지와 관련돼서 국가도 당도 아닌 국민, 뭐 그건 애국시민이죠. 얘기한 건데 국민의힘도 나를 버렸다라고 저희는 좀 해석을 했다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도 윤상현 의원만 뛰쳐가고 나머지는 안 왔어요. 자, 보십시오. 그래서 당의 시그널 보낸 거예요. 니네는 왜 뛰쳐와서 나를 체포하겠다라는 저 공조범 막지 않냐. 어? 그러면서 아마도 난리 난리 호통을 치지 않았을까? 또 격노하지 않았을까? 저는 보여집니다. 그렇게 윤석열의 격노가 있었고 심지어 삼 일날 체포영장 집행 때 윤상현은 관저에 들어갔다면서요. 저는 그것도 말이 안 된다고 봅니다. 체포영장 집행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윤상현이 거기에 들어갑니까? 그런데 오늘 이게 지금 사십 명이 뛰쳐갔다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사십 명이. 예? 자, 저도 참 이거 보면서 야, 이 사람들 참 웃긴 사람들이구나, 웃긴 사람들이구나 라고 보여지는데요. 뭐 이거와 관련돼 가지고 국민의힘 조경태 의원은 대통령 보호하는 국회의원 자격 있냐, 뭐 윤석열이 왕이냐, 뭐 이런 얘기 했다고 합니다. 뭐 틀린 얘기는 아니죠. 저도 계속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만 지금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지 왕조국가가 아닙니다. 왕정시대가 아니에요. 그런데 윤석열은 자기가 왕 노릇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헌법 위에 군림하면서 지금 법원이 발부한 체포영장도 불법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와중에 국민의힘 의원들 특히 아스팔트 보수를 향해서 응? 아, 여기서 찍히면 안 되겠구나 하면서 오늘 새벽부터 뛰쳐가는 사람들 한 명 한 명 이름을 말씀을 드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가나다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강명구, 강민국, 강대식, 강선영, 강승규, 권영진, 구자근, 김기현, 김민전, 김석기, 김선교, 김승수, 김장겸, 김정재, 김희상, 나경원, 박대출, 박성민, 박선우, 박준태, 박충권, 송언석, 송일춘, 서천호, 윤상현, 엄태영, 유상범, 이상휘, 이만희, 이인성, 이종우, 이철규, 이미자, 임종득, 장동혁, 장동만, 정점식, 조배숙, 조지현, 최수진, 최은석 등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름을 불러드린 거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국회의원들 이름 기억을 하십시오. 어, 이, 이 사람들 공통점은 지역구 국회의원들은 대부분 영남의 지역구를 둔 사람들입니다. 제가 보니까 영남이 아닌 수도권은 나경원 그리고 윤상현만 눈에 띄었어요. 대부분 다 영남에 뒀습니다. 물론 정말 눈에 띈 사람 장동혁이 있네요. 장동혁. 누군지 아시죠? 한동욱 때 최고였던 장동혁. 아, 이 사람도 태세 전환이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참 한심스럽습니다. 저는 이 사람들 보면서 특히 여기 등에서 율사 출신들이 많아요. 김기현 의원 판사 출신이에요. 나경원도 마찬가지고 장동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을 부정하고 무너뜨리는 스스로 자기 부정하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응? 더군다나 아스팔트 보수 눈치 보려고 새벽에 뛰쳐가서 본인들이 지금 윤석열 체포를 저지하고자 하는, 응? 응? 사수대 역할을 하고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이 말씀을 좀 꼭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뭐 오늘 요 얘기는 좀 뭐 여러 국회의원들도 얘기했지만 어, 이 사람들 다음번에 체포영장 집행 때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요. 분명히 좀 말씀드립니다. 국회의원은 불체포 특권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행범은 예외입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공무 집행을 방해하는 현행범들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현실로 이루어지면 그러면 즉각적으로 체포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있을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과 관련돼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를 막아선다? 그러면 국민의힘 막아선 국회의원들은 명백한 현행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무집행 방해로 즉각 체포해야 됩니다. 저는 이와 관련돼서는 경찰 똑똑히 단디 명심하고 만약에 이를 저지하는 자가 있으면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성립이 안 됩니다. 현행범이기 때문에 즉각 체포해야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나눠야 되는 아이템은 좀 말씀드렸습니다. 어, 사실 오늘 되기 전에 윤석열이 체포됐다라는 소식을 접하고 오늘 좀 그런 반가운 얘기를 함께 나누고 싶었는데요. 무능과 무기력의 공수처로 인해서 아마도 체포 집행은 오늘 자정까지기는 하나 조금 어렵지 않을까 보입니다. 공수처가 체포 집행 시한을 연장을 법원에 요청했기 때문에 뭐 저는 당연히 그것이 받아들여지리라고 보고요. 어, 하루속히 빨리 체포돼야 된다라고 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 지금 민생경제 너무 어렵습니다. 대외 신인도도 추락하고 있고요. 어, 한 해와 관련돼서 희망으로 가득 차야 될 대한민국이 윤석열이 체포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하루하루 국민들이 마음 졸이고 있습니다. 엄동설한입니다. 지금 대통령 관저 앞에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윤석열 체포를 바라는 많은 시민들이 이 추위에 은박지를 덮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다음 방송이 이번 주 수요일입니다. 어, 다음 방송 때는요, 정말 뭐 간절하게 부디 소망합니다. 윤석열이 체포됐음을 여러분들께 알리는 아, 정호진의 브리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호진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아, 그럼 여러분들은 일월 팔일 수요일 될 텐데요. 그때는 꼭 좋은 소식, 윤석열 체포 소식을 갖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수요일 뵙겠습니다.
만명 구독 부탁드려요.
만 명으로 가는 길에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